불가능의 성벽 앞에 진치고 있습니다. 얼마나 막막했겠습니까? 그런데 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서는 승리를 약속하십니다. 하지만 승리를 주시기 전에 그분이 요구하시는 바가 있습니다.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라. 제사장 일곱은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나아갈 것이요, 일곱째 날에는 그 성을 일곱 번 돌며 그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 것이며 제사장들이 양각 나팔을 길게 불어 그 나팔 소리가 너희에게 들릴 때에는 백성은 다 큰 소리로 외쳐 부를 것이라. 그리하면 그 성벽이 무너져 내리리니 백성은 각기 앞으로 올라갈지니라 하시매. 그러므로 지금 이스라엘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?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신뢰하면서 믿음의 반응을 하라고 하나님께서는 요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. 하나님은 왜 여리고성을 6일 동안은 매일 한 바퀴씩을 이렇게 돌아라, 왜 그런 말씀을 굳이 주셨겠습니까? 그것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그 백성들이 행함이 있는 믿음이 있느냐, 실천적인 믿음을 그들이 가지고 있느냐를 하나님은 확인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우리의 믿음이 단지 이 아는 차원, 지식적인 차원, 동의하는 차원의 믿음을 넘어서서 행함이 있는 믿음, 실천적인 믿음이 되기 전까지는 우리 인생 앞에 버티고 있는 불가능의 성벽이 무너질 수 없다는 겁니다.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이 실천적이고 행함이 있는 믿음이 되기를 기대하시고 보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. 이스라엘 백성들이 매일마다 성을 한 바퀴 돌고는 진으로 돌아와서 어떻게 했다고 합니까? 그냥 잤다는 겁니다. <laughs> 그냥 잤다는 거예요. 뭘 보여줍니까? 그들은요, 하나님의 말씀보다 앞서지 않더라는 것입니다. 앞서지 않더라. 이게 굉장히 중요한 믿음의 원리입니다. 이스라엘이 지금 해야 하는 가장 큰 싸움은 여리고성 사람들과 현실에서 육탄전 벌이고 이 성을 깨뜨리기 위하여 돌격 앞으로 하는 것이 아니에요. 그들이 해야 하는 것은 내면의 싸움입니다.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붙들 것이냐, 하나님이 앞서실 수 있도록 나는 그분을 따라갈 것이냐, 아니면 내가 뛰쳐나갈 것이냐, 이 내면의 치열한 영적 싸움, 이것이 현실의 싸움보다 우선하는 것이고 더 중요한 것입니다. 인간적인 욕구가 아무리 올라와도, 이성의 요구가 아무리 아우성쳐도, 내 마음에 아무리 의심이 들어도 하나님 말씀대로 믿음으로 행하고 그분이 앞서실 수 있도록 그분을 따르고 그분께서 가라면 가고 서라 하면 서야 하는 줄 믿습니다.
그리고 드디어 일곱째 날이 됩니다. 이스라엘은 믿음으로 이 불가능의 성벽을 무너뜨려 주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그 약속을 이루어 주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부르짖기에 그들은 함성과 함께 나가더라는 것입니다. 다른 수단, 다른 방법이라고 하는 것은 이 거룩한 전쟁에 아무 소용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조용하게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기를 기도하는 것만이 능력이 임하고 여리고성을 무너뜨려 주시는 주님의 역사와 행하심을 경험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주님의 말씀을 내세우고 주님 앞에 기도하면서 여러분 믿음의 발걸음을 떼어나가십시오. 그때 우리 앞에 버티고 있는 불가능의 성벽을 하나님께서 무너뜨려 주실 것입니다.